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여러분들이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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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시는 인견 원피스입니다. 먼저 인견 원피스 제가 보여드리다가 또 중간중간에 다른 것들이 조금 끼어들기를 했지요. 그래서 아, 인견 원피스 더 보여주세요 막 이렇게 주문하시면서 손님들이 또 이렇게 많은 말씀을 하셔서 빨리 인견 원피스를 보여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오늘 또 인견 원피스 보여드립니다. 또 어떤 분들은 왜 거기 소매를 그렇게 맨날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제가 오늘도 이렇게 반팔 또 약간 긴 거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요. 여러분들이 다 말씀하시면 바꿔드릴 수 있다는 거, 그거를 꼭 염두에 두시고 주문하실 때 나는 약간 칠부가 좋아요, 나는 요 볼록볼록 이 그 소매 싫어요 하시는 분들 다 다르게 원하시는 대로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까요. 그렇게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인견인데 또 여러분들이 알록달록은 너무 싫고 조금 좀 깨끗한 그런 인견 원피스 없을까요? 이렇게 또 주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이 인견에다가 우리가 감물을 담그거든요. 인견이 야들야들 꼭 실크 같잖아요. 근데 이제 감물에 담그면 약간 뻣뻣해지면서 이게 조금 이렇게 하늘하늘한 맛은 없는데 또 시원한 맛은 조금 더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오늘 지금 제가 입은 것은 감물에 담그지 않은 인견입니다. 중간중간에 이렇게 염색을 했지요. 그래서 하늘하늘 어떻게 보면 꼭 실크 같은 느낌이 납니다. 그래서 인견 원피스지만 제가 그동안 보여드렸던 것들은 또 감물에 담갔던 거라서 이 탄닌 성분 때문에 인견이 약간 이렇게 빳빳하면서 더 시원함은 있어요. 그런데 또 그렇게 빳빳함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그런 것과 아닌 것과 이렇게 섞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봐주세요. 요거는 그냥 깨끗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, 조금 맑고 좀 깨끗하고 그런 인견 원피스예요. 여기에 이제 똑같이 육족 원피스인데요. 육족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일자로 내려와서 여기 밑에 주름을 살짝 넣어도 되고, 요렇게 실크 같이 요런 원피스는 주름을 들어가도 괜찮아요. 감물에 담근 거는 조금 빳빳하기 때문에 주름 성분이 이렇게 조금 잘못하면 좀 뻣뻣하게 될 수가 있는데, 이렇게 감물에 안 담근 거는 또 실크 같은 느낌이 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쉬폰처럼 주름이 조금 들어가도 또 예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봐주시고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어디 좋은 곳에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다음 옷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번 원피스는 어떠세요? <laughs> 조금 전에 것은 간물에 담그지 않았다고 했잖아요. 그런데 요거는 간물에 살짝 담가서 약간 이렇게 뻣뻣한 면이 있지만 굉장히 시원합니다. 그리고 와인색이 밑으로 쫙 깔려 있으면서 군데군데 이렇게 블루하고 약간 붉은 빛이 이렇게 섞여 가지고 굉장히 예뻐요. 요것도. 요것은 피부가 검으신 분들, 하얗신 분들 다 괜찮습니다. 저처럼 약간 노란 피부도 또 잘 어울립니다. 그래서 화장을 많이 안 하고 다니시는 분들, 조금 전에 것은 화장을 조금 하셔야 돼요. 안 하시려면 립스틱이라도 바르셔야 되지만 또 요 컬러는 화장을 많이 안 하셔도 얼굴을 조금 살려주는 그런 컬러입니다. 아까 거하고 무엇이 다를까요? 아시는 분들은 금방 아실 텐데, 아까 거는 카라, 옆, 목선에 카라가 없었죠. 요거는 이렇게 목에 카라를 했어요. 그래서 조금 더 점잖아 보이고 조금 갖춰 입은 듯한 그런 느낌이 또 들지요. <laughs> 그러니까 디자인은 같아요. 디자인은 같은데 이렇게 카라 부분만 틀리다는 거. 그리고 칼라가 이렇게 달라지면 옷도 디자인도 또 막 달라 보이거든요. 그런데 디자인은 같습니다. 컬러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 예쁘게 잘 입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주문하실 때 사진 좀 한 장 보내주세요, 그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. 왜냐하면은 제가 직접 얼굴을 못 뵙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사진을 보면서 또 그분에게 좋은 그런 잘 어울릴 만한 컬러를 제가 또 이렇게 선택도 해드리니까, 저희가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는 것 말고도 예쁜 컬러들이 너무 많아요. 그러니까 그 컬러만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사진을 보내주시고 또 아, 나는 어떤 톤을 좋아합니다. 그러면 그 톤에 맞게 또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. 다양하게 그렇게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올여름 아주 시원하게 이 인견 원피스로 지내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다음 컬러 보여드릴게요. 자, 요번 컬러는 어떠세요? <laughs> 자, 소매가 긴 팔입니다. 거의 8부 정도 되죠. 8부에서 한번 또 이렇게 접으면 7부가 돼요. 그래서 8부 좋으신 분들 길게 해주세요 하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길게 한번 해봤고요. 이렇게 한 번을 접으면 또 7부가 됩니다. 이렇게 7부가 되기 때문에 7부 좋아하시는 분들, 또 8부 좋아하시는 분들, 아예 긴팔로 해달라는 분들 이렇게 다양하게 계세요. 그래서 제가 요거는 조금 길게 소매를 해봤습니다.
여름에는 이렇게 덥기 때문에 반팔 나시 이렇게 해도 많이 나가지만 또, 난 소매에 이렇게 좀 요새는 막 검버섯도 생기고 그러네 하는 분들이 좀 길게 해줘요 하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7부 8부도 요새 잘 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카라에도 그냥 요거는 카라도 같이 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완전 정장풍이 되죠. 카라도 하고 또 이렇게 소매도 조금 길게 이렇게 하면은 그냥 정장을 입은 듯이 조금 점잖은 자리에 가실 때 원피스 하나만 입으면 조금 또 뭔가 부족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장 느낌 나게 이렇게 카라도 하고 소매도 약간 길게 이렇게 하시면 괜찮습니다. 그렇게 여름에는 막 너무너무 겹쳐 입어도 덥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디자인도 한번 봐주시고요. 인견 원피스가 주름 있는 거 나갔었고요. 또 두 번째로 약간 밑에까지 이렇게 내려와서 밑에서 주름 있는 거 그렇게 나갔었고, 오늘은 육족 원피스, 저희 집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디자인입니다. 이렇게 육족은 좀 날씬해 보이기도 하고, 또 내가 요새 많이 먹었더니 살이 쪘네 그런 분들은 요게 육족이라서 0.5씩만 조금 네 군데만 이렇게 해도 4cm가 늘어나요. 그리고 요새는 또 내가 다이어트를 많이 했더니 살이 많이 빠졌네, 옷이 약간 크네 하는 분들은 또 0.5씩만 한 세 군데만 이렇게 늘려도 또 3cm가 늘어납니다. 그래서 늘리고 줄이고가 아주 간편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제가 요 육족 원피스 손님들도 아주 좋아하고 저희 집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디자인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육족 원피스로 선택하시면, 또 처음 저희 집에 이렇게 주문해 주시는 분들은 육족 원피스를 하시면 실패가 없으세요. 그러니까 요거는 뭐 날씬하신 분은 날씬하신 분대로, 또 이렇게 살집이 있으신 분은 또 있으신 분대로 다 날씬해 보이기 때문에 요렇게 주문하시면 아주 행복하게 올여름을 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봐주시고요. 갑자기 날씨가 더워졌지요. 그리고 장마도 온다고 하는데 습하니까 더 더운 것 같아요. 비가 오더라도 장마가 치더라도 또 이렇게 습하고 하기 때문에 덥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시원한 인견 원피스 입고, 또 이제 장마가 끝나고 나면 굉장히 뜨겁지요. 그 뜨거움을 인견 원피스로 달래보시면 어떨까요? <laughs> 자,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